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가 기초생활보장수급자 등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부동산 거래에 어려움을 겪는 시민을 위해 무료 상담을 실시합니다. 광주시는 시청사 1층 민원봉사실에 시민 맞춤형 부동산 거래 상담소를 개설해 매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6시까지 운영하고 광주 지역 공인중개사 10명으로 구성된 상담사가 매주 2명씩 상담합니다. 특히 부동산 거래 관련 법률, 부동산 중개 의뢰 시 주의사항 등의 상담을 실시하며 1회 상담 시간은 제한이 없고 상담소 방문 시 별도의 예약 없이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광주시는 2013년 하반기 온실가스를 감축한 22,931가구에 1억 8,600만 탄소포인트를 지급합니다. 탄소은행제는 일반 가정에서 전기, 가스, 수도 사용량을 줄여 공공요금 절감 시 온실가스 절감 비율에 따라 포인트를 지급하는 제도로 과거 사용량을 기준으로 5에서 10%와 10% 이상 감축한 경우 포인트가 발생하며 가구당 연 최대 3만 5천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이번에 감축한 온실가스는 6만 5,092톤에 이르며 이는 2,343만 그루의 어린 소나무를 식재한 효과와 같습니다. 한편 탄소은행제에 참여를 희망하는 가구는 탄소포인트 홈페이지에 가입하거나 가까운 구청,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해 참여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광주시 보건환경연구원은 8월 7일부터 31일까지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 노인, 장애인이 장시간 생활하거나 활동하는 시설에 실내 공기질 무료 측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실내 공기질 무료 측정은 다중이용시설 등 실내 공기질 관리법의 관리 대상 시설에 해당되지 않는 복지시설 180곳 중 30곳을 대상으로 실시하며 폼알데하이드, 벤젠 등 7개 항목을 검사하고 기준 초과 시 시설별 오염 원인을 파악해 시설 개선 방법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측정을 희망하는 기관은 광주시 보건환경연구원으로 전화 신청하면 됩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김치의 전통을 계승 보존하고 김치의 세계화를 위해 김치명인 콘테스트의 참가자를 공모합니다. 서류 심사를 거쳐 1차 경연, 2차 경연으로 나눠 진행되며 2차 경연에 참가한 전 참가자에게는 식재료비 각 10만 원씩을 지급합니다.
선정 시 상장 및 상금이 수여되며 올해의 김치 명인이라는 명예가 함께 주어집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고 참가를 희망하는 시민은 오는 8월 25일까지 참가 신청서, 레시피, 요리 사진 등 각종 서류를 구비해 광주시 관광진흥과 광주세계 김치문화축제 사무국으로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또는 이메일로 신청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광주 인권헌장에 대한 전국적 관심과 실천 의지를 고취하기 위해 제2회 광주시 인권작품을 공모합니다. 광주 인권헌장 수록 내용을 중심으로 사회 현안에 대한 인권적 접근 및 대안 제시, 일상생활에 나타난 인권침해 차별 사례 돌아보기, 인권의식 고양 및 인권존중 문화 확산 등의 내용을 담은 표어, 포스터, UCC 작품으로 초중고 대학생 및 일반인, 거주 외국인 등 누구나 응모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오는 9월 1일부터 30일까지 광주시 인권담당관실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2015 광주 유대회 대학생 유응원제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광주 유대회 성공 개최 및 선수들의 선전을 응원하는 치어리딩 또는 댄스를 주제로 8분 내외의 동영상을 제출하면 되고 5명 이상의 대학생으로 구성된 6개 팀을 최종 선정합니다. 9월 12일 예선을 거쳐 10월 중 본선 경연이 진행되며 선정 시 상장 및 상금이 수여됩니다. 신청은 오는 8월 31일까지 대학생 유응원제 사무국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